안녕하세요. 주식왕 재현씨입니다. 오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따로 매매한 종목은 없고요. <clears throat> 오늘 증시 동향 보면 코스피 1.66%, 코스닥 0.58%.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제 많이 빠져가지고 어제 외인들이 아주 주구장창 팔아대면서 많이 빠졌었는데 오늘 이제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올라왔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제가 보유하고 있는 oqp 친구 그냥 뭐 보합이죠 거의. 그리고 진에어, 제가 어제 진에어 추천드렸었죠. 예전부터 저 추천해드렸었어요. 10,000원 초반 중반 할 때부터 좋아 보인다고. 근데 지금 가격도 제가 보기에는 괜찮아 보여요. 다른 항공사들에 비해 이렇게 보면 아직 회복을 덜 했어요. 얘 같은 경우에는 보면 코로나 전이랑 비교를 해보면 원래 한 뭐 15,000원 뭐 이 정도 선이었는데 지금 뭐 11,000원. 다른 대한항공이나 이런 거 보면 합병 때문도 있겠지만 지금 거의 다 회복을 했거든요 보면. 그리고 이렇게 15,000원, 네, 이건 아직 좀 남았죠. 자, 제가 왜 진에어를 추천했냐? 대한항공이랑 아시아나 이제 뭐 인수를 하니 많이 얘기가 있는데 오늘 이제 어제부터 해서 빠르면 어제 아니면 오늘 정도에 이제 결과가 나오는 걸로 됐었는데, 이게 대한항공이랑 아시아나는 움직이는 폭이 좀 커가지고 좀 위험해 보였어요. 이런 자리에서 물릴 수도 있고 위에 오늘 급등했었는데 지금도 뭐 많이 올랐네요 아시아나. 내일 뭐 많이 빠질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건 길게 봤을 때 진에어가 좀 안전해 보여요. 그리고 인수를 한다. 인수를 하면 오늘 좀 긍정적인 쪽으로 나왔는데 법원에서, 근데 인수를 한다. 인수를 하면 아시아나의 그 자회사 LCC들 이제 진에어에 같이 합병되기 때문에 지금 LCC 1위가 제주항공인데 진에어가 이제 뒤바뀌는 거죠. 진에어로. 진에어도 좀 어마무시하게 커질 수 있는 그런 걸 좀 보고 추천해드리는 거고, 키네마스터도 제가 좀 한 1, 2주 전부터 들고 있었는데 전 어제 팔았고 익절했고, 저보고 따라 사신 분들 한 지금까지 안 파셨으면 한 20% 드시고 계실 것 같은데 이미 떠난 밥그릇 저건 어쩔 수 없죠. 지금 들어가기엔 좀 위험해 보여요. 지금 가기엔 좀 위험해 보여요. 일봉 보면 거의 뭐 고점이죠. 전고점이죠 지금 거의. 근데 제가 보기엔 괜찮아 보이긴 해요. 회사가 자체가 좀 괜찮아 보여요. 이게 장기 투자하기에도 좀 괜찮은 회사인 것 같아요. 키네마스터. 삼부토건은 뭐 거의 뭐 조금 올랐고, 네, 오늘 뭐 이렇습니다. 장원테크도 뭐 보합이고 거의. 그래도 한 가지 추천해드리자면 저는 KMW 이 친구가 좀 괜찮아 보여요. KMW. 좀 단기 말고 좀 길게 봤을 때 KMW 괜찮아 보이네요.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진에어 시간외에서도 올랐네요. 좋네요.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